안녕하세요. 드남 웨딩 플래너 유란입니다. 예복은 신부님의 드레스에 비해 관심도가 조금은 낮은 아이템인데요. 요즘은 신랑님의 개성에 맞게 맞춤 예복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점차 변해가고 있는 신랑님의 예복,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So funky.
선호하는 디자인 자체는 이제 백화점에서 옷을 사는 개념이 아니고 이제 예복을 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조금 제한적입니다. 경사나 조사 이런 곳에 두루두루 입으셔야 되니까 이제 컬러군 같은 경우는 블랙이나 뭐 다크 네이비 아니면 뭐 차콜 그레이 그런 정도로 많이 하시게 되고,
어, 저희는 다른 브랜드와 좀 달리요. 어, 실용성에 대해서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우선 턱시도를 제작한 후에 본식이나 웨딩 촬영 후에 그 다음에 일반 정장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저희 리폼 서비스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통 가장 많이 입으시는 스타일이 이런 턱시도 형식의 수트 스타일을 많이 입으세요. 안에 꼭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은 이제 커머밴드라고 하는 건데, 이제 이런 밴드를 착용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턱시도는 잠그면서 입으실 수도 있겠지만 오픈해서 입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 이너웨어가 노출되지 않도록 커머밴드 함으로써 예에 어긋나지 않게 연출해 줄 수 있는 액세서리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소매 기장은 셔츠가 이제 한 영 점 삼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 보이도록 진행을 하셔야 되고, 바지 기장 같은 경우도 이제 구두굽의 반 정도를 맞춰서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일반 셔츠에 타이를 많이 사용하셔서 일반적으로 연출들을 많이 하셨는데요. 좀 더 고급스럽고 격조 있는 느낌을 많이 연출하시기 위해서 링카라의 보타이를 많이들 연출하십니다.
제작 기간 같은 경우는 이제 기성복과 다르게 맞춤으로 진행하시는 개념이기 때문에 총 소요 시간은 넉넉히 한 달 정도 소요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봉이란 걸 중간에 보셔야 되는데, 가봉을 좀 빨리 오시게 되면은 최소 이십 일 안에도 예복을 맞추실 수 있습니다.
If you wanna be my friend, you want us to get along.
Please do not expect me to wrap it up and keep it there. The observation I'm doing cool.
예, 크게 실내랑 실외라고, 실외로 나눌 수 있는데요. 보통 실내에서는 아무래도 기본적인 컬러로 블랙이나 charcoal gray 톤으로 많이들 진행을 하시고요. 야외에서는 신부님의 드레스 컬러나 메이크업 자체가 굉장히 화려하기 때문에 블랙이나 charcoal gray 느낌보다는 좀 더 화려한 화이트 컬러로 진행하시는 게 조금 더 연출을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있으실 겁니다. 어, 키가 작고 마르신 분들한테는 더블이나 아니면 쓰리피스를 저희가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키가 크고 통통하신 분들한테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런 디자인처럼 조금 더 타이트하고 아니면 뭐 안경이나 아니면 공단 처리를 진행을 해서 조금 더 시선을 좀 분산시켜서 그런 어떤 자기 본인들만의 단점들을 장점화시킬 수 있게끔 연출을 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Cause you don't need nobody to make it on your own. You don't need nobody, you'd rather be alone. So Jimmy gets high tonight. And Jimmy gets high tonight.
웨딩드레스만큼이나 수많은 진화와 변화를 거쳐온 예복인데요. 멋진 예복이 있어야 신부님들의 드레스가 더욱 빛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